오늘은 파이 관련해서 자주 주시는 질문 중 하나인 lockup 관련된 내용을 정리드리려 하는데요. lockup의 종류가 두 개고 migration 전후 약간 다른 상황이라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오늘 영상을 보시면 더 이상 헷갈리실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우선 lockup의 정의와 장단점부터 설명드릴게요. lockup은 일정 기간 동안 코인을 매도할 수 없는 잠그는 기간을 말하며, lockup을 하게 되면 일정 기간 동안 코인을 움직일 수 없게 되지만 그만큼 혜택을 제공하기 때문에 재단 입장에서는 코인 매도 물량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lockup을 하는 홀더 입장에서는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는 마치 은행의 적금과도 같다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일 년 만기 적금을 들게 되면 일 년 동안 돈을 뺄 수 없지만 자유롭게 입출금이 가능한 일반 계좌에 비해 더 많은 이자 제공을 받는 혜택이 있잖아요. Lockup 역시 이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코인을 lockup했을 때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보통 추가로 코인을 제공하는 방식이지만 파이코인의 경우 채굴률을 높이는 것으로 보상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자를 제공하는 방식보다 훨씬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쉽게 따라오셨죠? 파이코인의 경우 두 개의 lockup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파이 채굴 앱에서 제공하는 lockup인데 파이 앱을 통해 lockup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거래소 등에서 매수한 파이코인으로는 파이 앱을 통한 lockup을 할 수 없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저는 쉬운 이해를 위해 이 방식을 일 번이라고 표현할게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지갑 앱을 통해 할 수 있는 lockup인데 이를 흔히 on-chain lockup이라고 합니다. On-chain lockup은 거래소를 통해 매수한 파이코인도 지갑 앱으로 옮긴 후 lockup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 On-chain lockup을 저는 이 번이라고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파이코인은 현재 일 번과 이 번 lockup 방식이 있고, 앞으로 lockup 관련 질문을 주실 때는 일 번 관련인지 이 번 관련인지를 언급해 주시면 훨씬 정확하고 빠른 답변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고민해야 하는 것이 migration입니다. Migration은 쉽게 말해 일 번에 해당하는 채굴 앱에 있는 파이코인 일부가 이 번에 해당하는 지갑 앱에 옮겨지신 분은 일 차 migration이 끝나신 분이고, 채굴을 시작한 지 오래되지 않았거나 케이와이씨나 mainnet 체크리스트를 완료하지 않아서 일 번에서 이 번으로 코인이 옮겨진 적이 없는 분들은 일 차 migration이 아직 끝나지 않은 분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깔끔하죠? 엄청 큰 차이는 아니지만 일 차 migration이 이미 끝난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lockup 기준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이를 나눠서 정리하자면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아직 코인을 한 번도 이 번에 보낸 적이 없는 일 차 migration을 경험하지 못한 분들은 일 번의 lockup 비율을 늘리는 것은 가능하지만 줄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를 조정한다 해도 채굴 비율이 즉시 적용되지 않고 일 차 migration이 진행되는 시점에 가장 최종적으로 설정한 migration 수치로 자동 적용돼서 이 번으로 코인이 전송될 때 일 번에서 설정한 값 그대로 lockup이 진행됩니다. 다시 말해 내가 lockup 비율을 월요일에 이십오 퍼센트, 화요일에 오십 퍼센트, 수요일에 구십 퍼센트로 설정을 해뒀는데 수요일에 migration이 된다면 내가 채굴한 코인이 이 번으로 넘어가면서 최종적으로 수정했던 구십 퍼센트로 lockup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번에서 설정하는 lockup 비율과 기간은 즉시 적용이 아닌 언젠가 적용될 migration을 대비해서 미리 설정을 해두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쉬운 것은 일 차든 이 차든 migration이 언제 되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어서 미리미리 해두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이 번으로 코인이 넘어간 이후에는 일 번에서 설정한 비율과 기간 그대로 lockup이 이미 진행되고 있을 거고요. 해당 lockup이 끝나거나 거래소를 통해 구매한 혹은 다른 사람을 통해 받은 파이코인이 있다면 이 번에서 lockup을 추가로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번에서 lockup을 길게 할수록 많이 할수록 일 번 채굴 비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파이코인을 구매해서 이 번을 통해 lockup하는 방식으로 채굴 비율을 올리는 분들도 계시죠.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일 차 migration 진행 후는 쉽게 이해되실 텐데요. 이미 이 번에 코인을 보낸 적이 있는 분은 일 번에서 lockup 비율을 늘리고 줄이고 심지어 없애는 것 역시 가능하며 마찬가지로 즉시 적용되지 않고 언젠가 있을 이 차 migration 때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migration을 받으신 분은 이번에 이미 코인이 있고 lockup 역시 되어 있거나 끝나신 분도 있을 테니까 추가 lockup을 할지 여부는 직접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차 migration이 진행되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이 나뉘어져서 설명이 약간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이 채굴한 파이코인이 지갑에 옮겨졌는지만 확인하셔서 아직 옮겨지지 않은 분은 이렇게, 옮겨지신 분은 요런 방식의 lockup이 있다라고 이해하면 파이코인 관련 lockup은 모두 이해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 영상을 통해 노드 프로그램을 까는 것만으로도 노드 점수를 벌 수 있는 개꿀팁도 꼭 활용해 보시기 바라면서 아직 파이코인을 채굴하지 않고 계신 분들은 커피 한두 잔 공짜로 마실 수 있다는 가벼운 생각으로 코인만랩 팀을 통해 더 많은 채굴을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파이코인 lockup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